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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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빨리 세게 쳐, 세게 쳐. 어? 어? 나 여기 왜 데려다 주냐? 어? 나 나가라고? 나 나가라고? 리얼로? 진심이에요, 살인마님? 저 진짜 나가요? 어, 진짜로? 아이씨, 개념이 없나? 이번 판 로딩 왜 이렇게 빠르냐? 다들 컴퓨터 좋으신 분들인가 보네. 내 컴퓨터처럼. 아, 야, 나도 얼굴 좀, 야, 나 왜 이렇게 살벌하게 생겼냐? 야, 이 정도면 살인마도 쫄겠다. 잠깐만, 여성분 아까 어디 갔어? 야, 같이 다닐래. 고기방패 한 명 와봐. 고기방패님? 미트실드님? 어디 가셨지? 야, 미트실드 어디 갔냐? 순식간에 없어. 야, 뭔 소리? 야, 노래 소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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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프레디다, 프레디. 그 꿈에서 죽여버리는 애 있잖아. 꿈속으로 들어오게 해서 죽이는 애. 무서운 놈입니다. 아주 그냥 무서운 놈이에요. 힘들어 혹시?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누가 얻어맞고 벌써? 잠깐만, 잠깐만. 에바다, 에바다. 이거 에바다, 에바다. 남 구해줄 시간 없어요. 제 살기 바쁩니다. 아, 역시 구해야겠죠? 생존자들이 다 함께 화기애애하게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바라고 있는 거겠죠? 내가 간다, 친구야. 나만 믿어라. 한퍼맨 간다, 한퍼맨. 잠깐만, 잠깐만. 야, 근처에 있다. 아, 쟤 쫓기고 있다. 이때다. 내가 구해서 내가 주인공 될 거다. 좋았어. 저 친구가 쫓기고 있을 때 내가 여성분 좋아해요. 여성분 제가 구했어요. 제가 구했습니다. 은혜 잊지 마시오. 못 꺾겠어. 거북목. 이거 자세 이상한데. 컴퓨터 게임을 너무 오래 했나? 저 여성분이 한 대 맞아가지고요. 예, 저 여성분 쫓아가면 될 것 같아요. 아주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살인마님. <laughs> 후후. 아, 방금 자세가 이상해서 게임을 너무 오래 했나? 목이 꺾였네. 잠깐만, 이때 나 하나 키자 이거. 아유, 저 짐덩어리. 뭐야, 죽었네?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아, 고인 되셨네? 제가 딱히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 이거 아무튼 저 여성분 희생을 헛되이 할 수 없어. 헛됐다!
님들아, 이거 프레임 안 끊겨요? 님들 화면 끊기죠, 약간 게임. 내가 너무 고화질 설정했나? 아, 잠깐만. 저분 구한 게 먼저가 아니라 방송이 먼저거든요? <laughs> 이거 해상 품질을 최고로 해버렸네. 중간으로 하자. 안 끊겨요? 아, 제가 저분 안 구하려고 핑계 댄 게 아니라요. 그 방송이 끊기는 것 같아가지고 걱정돼서. 아, 이거 구하면 나 한 대 맞을 텐데. 나 구하면 나 걸릴 텐데. 친구야, 나 은혜 갚아라. 내 얼굴 똑똑히 봐놔. 누가 구했는지. 봐봐, 봐봐. 나 외모 어떻게 생겼는지 딱 봐놔. 이게 나다. 내 걸리면 너 보러 구하러 와야 된다. 구하러. 내가 치료까지 해줄게. 일로 와봐. 치료는 다음 시간에 하자. 후후, 살았다. <clears throat> 야, 발전기 두 개만 키면 돼. 야, 이러면은 잠깐만. 이 근처에 발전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이런 건물에 딱 하나 있거든요. 2층에 있거든요. 2층에. 그렇지. 있을 수밖에 없지. 야, 상자, 상자, 상자. 보물상자. 제발 의료용 상자. 뭐야, 열쇠는? 이거 안 써? 뭐야 저거. 이상한 게 떴어. 야, 두 개만 열자. 니들 하나만 열어라 제발. 니들 일 좀 해라. 우리 좀 나가보자 밖에. 아, 바깥 공기 좀 마셔보자고. 나 하나 킨다. 니들도 하나 켜라. 양심 있으면. 한 명 쓰러졌다. 어쩔 수 없지. 자기가 겪어나가야 할 시련인걸? 걸렸네? <laughs> 어디 걸렸냐? 아, 저기 뒤에. 죽었나? 어허. 난 저렇게 안 돼야지. 잠깐만, 님들아. 저 한 명만 남으면 개구멍 열리거든요? 저 친구까지 죽으면 개구멍 열리는데? 어허허. 저 친구가 빨리 갔으면 하는걸? 자, 나는 하나 열었다. 너 하나 켜라, 진짜. 나 하나 열었다. 위험 감수했다. 쟤 프레디 올 것 같은데, 일로. 왔다. 왔다, 왔다. 사플해, 사플. 달려, 달려, 달려. 쟤 나한테 온다, 쟤 나한테 온다. 어? 아! 못 꺾인다, 못 꺾인다, 못 꺾인다. 안 돼. 웃을 때 일로 달리고요. 제발, 제발. 판자 하나만 더 없나? 판자 하나 더 없나? 뭐야, 어디 갔냐? 나 놓쳤냐? 품! <laughs> 오.
또 못 꺾어봐? 또 내 못 꺾어봐? 나 자세 교정 바로 해버렸다? 응? 그 정도 힘으로 나 못 꺾어. 야, 쟤 언제 죽냐? 개구멍 열려야 되는데 지금. 나는, 아, 너 하나만 켜라 진짜 제발. 발전기 하나만 켜라 진짜. 많이도 안 바란다. 그 근처인데? 어? 여차하면 뛰어내린다 이거. 어? 어? 어이? 잠시만요. 아, 진짜 개빨라 뭐야? 야, 이동속도 개빨라요 님들아. 응, 일로 갈 거야? 어휴. 야, 판자 플레이해야 돼. 완벽했나요? 은신 완벽했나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좋아, 저 친구 한 대 맞았다. 개구멍 열려라. 열려라, 개구멍! 잠깐만, 나 일단 개구멍 찾아. 어? 각자 할 일 하자고. 너는 죽는 게 일이고 나는 개구멍 찾는 게 일이야. 각자 일에 충실하자. 어? 야, 근처에 있다. 야, 살인마 근처에 있다. 어, 아, 아니야, 아, 무빙 칠 거야, 무빙 칠 거야. 무빙, 마, 무빙이다, 임마. 무빙이다, 임마. <laughs> 야, 저 친구 저기 있어요. 지치하고 있어요. 저런 못된 야가 빠진 저런 인간은 참교육 당해야 합니다. 여기 숨어가지고 회복해야겠다. 아. 친구야, 나 구하러 올 거지? 친구야, 난 우리 둘 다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었어. 네가 너보고 죽으라고 한 거는, 어? 너 쫓기고 있니? 너 죽으면 진짜 안 된다. 나 살리고 죽어라. 나 제발 살리고 죽어라. 아니, 도움 일이라도 돼봐. 어? 발전기 킨다고 저거를? 나 찾는다. 나 찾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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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오오오. 오, 뭐 찾았다! 오호! 헤어. 잡혀가는 줄 알았잖아요. 친구, 발전기 빨리 켜라. 나 지금 어그로 지린다. 어어어어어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아, 얼굴 봐, 진짜.
아니, 사람 잡을 시간에 외모나 좀 가꾸세요, 프레디님. 친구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만지고 있을게. 나 좀 한 번만 살려주라. 그렇지. 나 살려야지 탈출구를 두 개 열 수 있어. 그래야 주의 분산시키고 둘 다 나갈 수 있는 거야. 너 나가려면 나 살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주 현명한 선택이야, 친구. 너 아주 현명. 너 못 꺾인 것 같은데, 친구야? 너 못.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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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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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머리가 좋으시네. 안 잡힐 수 있어. 나 무빙 치면 안 잡힐 수 있어. 안 잡힐 수 있어. 안 잡힐 수 있어. 살아나갈 수 있어. 살아나갈 수 있어. 난 아직 살았어. 나 저 친구 믿어. 나 저 친구 의리를 믿어. 아니, 일로 오지 마! 무엄하도다! 씨. 아니, 왜 일로 가냐고. 야, 이거야. 아이고, 친구 파네. 아이고, 친구 파네. 저런 놈들은 다 싸고 부서져야 됩니다. 저런 간심회 같은 놈. 왜 나한테 오냐고. 왜 나한테 오냐고. 저거 놓쳤냐? 아니, 시야가 그거밖에 안 되냐? 저기 있잖아. 저런 친구 파는 놈은 참격을 해야 합니다, 프레디님. 어떻게 저렇게 못된 생각을 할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프레디님 걸어버리세요. 저런 못된. 프레디 안 걸어. 쟤 변태야. 그렇지. 걸어버려. 걸어버려. 그때 난 개구멍 찾아. 나는 기어서 개구멍 찾는다. 나 아주 추잡하게 게임할 거야. 나 어떻게든 나갈 거야. 나 이렇게 못 죽어. 나 바깥 공기 한번 쐬고 죽을 거야. 나 이렇게 못 간다. 개구멍 찾아야 된다. 저 친구 죽었다. 어? 제가 어떻게 하셨어요? 어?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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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게 쳐, 세게 쳐. 어? 어? 나 여기 왜 데려다 주냐? 어? 나 나가라고? 나 나가라고? 리얼로? 진심이에요, 살인마님? 저 진짜 나가요? 어, 진짜로? 아이씨, 개념이 없나? <laughs> 야, 아니 곱게 열게 해줘. 아, 살려주는 거 아니었어? 살려주는 거 아니었어? 살려주는 거지? 나 한 번만 살려주라. 아니, 인성질 하지 말고 나한테 기회 한 번만 주면 안 될까? 한 명은 나가야지 좀 더 뜻깊은 판이 되지 않겠니? 아, 감사합니다, 살인마님. 이거 진짜 열 테니까 님도 점수 벌고 나도 점수 벌고. 인정?
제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렇지. 끄덕끄덕. 오케이. 해도 된다는 뜻이지? 출구 빨리 열게요. 그렇지. 너도 도와줘, 너도 도와줘. 그거지. 그렇지. 아주 많은 도움이 돼요, 살인마님. 당신밖에 없어. 나한테 다가오지 마. 냄새 나니까. 그렇지, 그렇지. 진짜 나가라고? 정말 너 진심이니? 너 후회 안 해? 너 왜 그렇게 착해? 나 나가기 전에 너 꼭지 한 번만 만져보자. 너 네가 나가게? <laughs> 아니, 너 나가고 싶었니? 나 나가기 전에 너 얼굴 한번 만져봤다니까. 이거 일로 와봐. 볼터치 한번 해보자. 우리 살인마. 아, 탈출했어. 아, 귀여워. 아니, 곱게 나가게 해줘. 야, 이게 뭐냐? 대추하게 나갔잖아. 아, 일단 나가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일단 탈출은 했는데, 아, 좀 역겹게 탈출했는데? 아, 일단 살인마냐 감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GG야. 아, 감사. Good game, good game. 오호. 이 데바데 이거 따뜻해네. 마음이 따뜻하네. 마음이 이렇게 따뜻해지네.